천백조 원. 여러분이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이 천문학적인 돈이 순식간에 공중분해됐습니다. 고작 사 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 당신이 퇴근길의 습관처럼 지나치던 단골 술집이 사라졌다고 해서 옛 추억에 잠기거나 감상에 젖을 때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히 동네 풍경이 바뀌는 수준의 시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주머니와 자산을 노리는 거대한 경제적 살인 예고가 시작된 겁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지금 전 세계의 돈줄기가 어디서 끊어지고 어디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지 직시해야 합니다. 아직도 이런 순진한 소리를 믿는 분들이 계십니다. 경기가 나빠지고 세상살이가 팍팍해지면 사람들이 술로 시름을 달래니 주류 산업은 끄떡없을 거라고 말입니다. 소위 말하는 불황에 강한 산업이라는 그 낡아빠진 믿음, 당장 쓰레기통에 처박으십시오. 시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당신의 막연한 기대보다 훨씬 더 냉혹하고 잔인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이라는 거대한 도살장에서 가장 먼저 목이 잘려나가는 곳은 다름 아닌 당신이 어젯밤 친구들과 술잔을 기울였던 바로 그 술집들입니다. 숫자는 피도 눈물도 없이 현실을 보여줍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지난 단 일 년 동안 문을 닫고 야반도주하듯 폐업한 자영업자가 무려 백만 명에 육박합니다. 역대 최대치입니다. 대한민국 자영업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처참한 대학살이 벌어졌습니다. 평생 모은 퇴직금을 털어넣고 대출까지 끌어다 쓴 사장님들이 줄줄이 나앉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체더미 속에서 가장 처참하게 짓밟히고 으깨진 업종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밥장사하는 식당이 아닙니다. 커피 파는 카페도 아닙니다. 바로 술장사, 주점업입니다. 통계는 명확합니다. 주점업의 폐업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압도적입니다. 가게 열 곳이 호기롭게 간판을 달고 개업 떡을 돌리는 동안 바로 옆 여덟 곳은 임대 문의 종이를 붙이고 망해 나갑니다. 창업 후 삼 년도 못 버티고 나자빠지는 비율이 전체 외식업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건 장사가 아닙니다. 그저 돈을 허공에 태우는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술집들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벼랑 아래로 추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동네 술집 간판이 하나둘 내려가는 걸 보고 혀만 차고 계십니까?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이건 단순히 단골 가게 하나가 망해서 아쉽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를 지탱하던 거대한 소비의 혈관이 막히고 돈줄기가 말라비틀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껴야 할 감정은 아쉬움 따위가 아닙니다. 바로 뼈에 사무치는 공포여야 합니다. 도대체 왜 사람들이 술집에서 자취를 감췄을까요? 복잡한 사회학적 분석 따위는 집어치우십시오. 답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바로 당신의 지갑이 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술을 마신다는 행위는 더 이상 낭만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얇아진 지갑에 대한 가혹한 테러 행위가 되어버렸습니다. 당장 메뉴판을 보십시오. 소주 한 병에 육천 원, 맥주 한 잔에 오천 원. 이게 말이나 됩니까? 서민의 술이라 불리던 소주는 옛말입니다. 이제 소주와 맥주를 섞어 소맥 몇 잔만 말아 마셔도 웬만한 밥값을 우습게 뛰어넘습니다. 친구와 둘이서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걸치면 십만 원이 우습게 깨지는 세상이 왔습니다. 월급은 쥐꼬리만큼 올라 제자리 걸음인데 술값과 안주값은 미친 말처럼 날뛰고 있습니다. 퇴근길 하루의 피로를 씻어주던 그 달콤한 한 잔이 이제는 다음 달 카드값을 걱정하게 만드는 맹독이 되어버린 겁니다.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뻔한 이야기지만 현실에 적용하면 칼바람이 붑니다. 소득이 정체되고 물가가 미친 듯이 치솟을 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생존 모드를 켭니다. 쌀을 줄일 수는 없습니다. 월세를 안 낼 수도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 가장 먼저 잘라내겠습니까? 바로 당신의 생존과 하등 상관없는 술자리입니다. 주류비와 유흥비는 가계부에서 가장 먼저 빨간 줄이 그어지는 해고 일 순위 항목입니다. 지금 동네 술집들이 줄폐업하는 건 사장님들이 장사를 못해서가 아닙니다. 손님들의 지갑이 구조적으로 닫혀버렸기 때문입니다. 요즘 유행한다는 홈술 트렌드, 그럴싸한 마케팅 용어에 속지 마십시오. 이건 사람들이 갑자기 집을 사랑하게 되어서 혹은 고독을 즐기게 되어서 생긴 현상이 아닙니다. 그저 밖에서 사 먹는 술값이 감당 안 되니까 편의점 사 캔 만 원짜리 맥주를 사들고 집구석으로 밀려난 것뿐입니다. 통계가 이를 증명합니다. 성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홈술을 즐긴다고 답했지만 그 가장 큰 이유는 비용 절약이었습니다. 이걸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포장하는 건 자기기만입니다. 이건 그저 가난해진 음주 문화일 뿐입니다. 결국 지금 벌어지는 일은 단순합니다. 당신의 술잔이 향하는 곳에 돈이 흐르는데 그 술잔이 밖에서 안으로, 고비용에서 저비용으로 강제 이동당하고 있는 겁니다.
술집 사장님들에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손님들은 살기 위해 술집을 버렸습니다. 얇아진 지갑이라는 경제적 압박이 당신의 목을 조여오는데 거기다 대고 단골집을 지켜주자는 감상적인 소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육천 원짜리 소주를 사 마시는 순간 당신의 자산 증식 기회는 그만큼 증발하는 겁니다. 돈 문제만이 아닙니다. 당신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엠지세대, 특히 Z세대라 불리는 새로운 인류의 등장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닙니다. 낡아빠진 기존 주류 산업을 무자비하게 도륙내고 있는 냉혹한 암살자들입니다. 당신이 술자리에서 요즘 애들은 낭만이 없어, 술을 잘 안 마시네라고 꼰대처럼 혀를 찰 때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니라 거대한 시장의 강제 종료 버튼이 눌린 겁니다. 세계 최대 소비 시장이자 트렌드의 최전선인 미국을 보십시오. 갤럽 조사 결과 술을 마신다는 성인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구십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젊은 층입니다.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사이 향후 수십 년간 시장을 먹여 살려야 할 핵심 소비층의 절반 가까이가 아예 술을 입에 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들에게 술은 더 이상 어른의 문화나 사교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저 몸에 해로운 일 급 발암물질 혹은 돈 주고 사먹는 구시대의 유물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Sober curious. 술을 마시지 않는 상태를 궁금해한다. 말장난 같은 이 단어에 속지 마십시오. 좋게 말해 호기심이지 직설적으로 번역하면 내가 왜 그 쓴 탕약을 돈 내고 마셔서 내 몸과 정신을 망쳐야 해? 라는 경멸에 가깝습니다. 과거의 금주운동이 도덕적인 설교였다면 지금 이들의 움직임은 철저히 계상이 두들겨 보고 내린 손익분기점의 결과입니다. 술을 마시는 행위 자체가 가성비 최악의 멍청한 짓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들이 술을 거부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건강도 건강이지만 뼛속까지 파고드는 더 끔찍한 공포가 있습니다. 바로 통제권 상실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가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세상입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고 헛소리하는 추태가 누군가의 카메라에 찍히는 순간 그 영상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 영원히 박제됩니다. 한 번의 주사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수 있는 디지털 지뢰밭을 걷고 있는 이들에게 인사불성이 된다는 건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술 대신 헬스장을 가고 러닝을 하고 미라클 모닝을 합니다. 내 몸과 시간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것. 그게 이들의 새로운 종교입니다. 술로 스트레스를 푼다는 건 옛날 아재들의 구질구질한 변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숙취로 다음 날을 날려버리는 무기력함? 이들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생산적이지 않은 것에 일 원 한 푼, 일 분 일 초도 쓰지 않겠다는 냉정한 계산이 깔려 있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젊은 소비자들이 당신을 미워해서 술집을 안 가는 게 아닙니다. 그저 그들의 인생 계획표와 지출 장부에서 알코올이라는 항목을 영구 삭제해버린 것뿐입니다. 미래의 고객들이 등을 돌리고 떠나는 시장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려 하지 마십시오. 파도에 맞서다가 익사하는 건 결국 당신의 계좌가 될 테니까요. 동네 술집이 망해 나가는 걸 보며 남의 일이라 생각했습니까? 천만에요. 그 작은 균열이 지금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심장부를 강타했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의 피가 멈추고 거대한 돈의 흐름이 막혀버렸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최근 불과 사 년 만에 전 세계 오십여 개 주요 주류 기업의 시가총액이 천백조 원 넘게 증발했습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한국 일 년 예산의 두 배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돈이 허공으로 사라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주가 하락이 아닙니다. 금융시장의 대학살입니다. 다른 주식들을 보십시오. 에이아이다, 반도체다 하며 전 세계 주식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샴페인을 터뜨리는 동안 정작 샴페인을 파는 주류 기업들의 주가는 지옥 끝까지 처박혔습니다. 블룸버그 주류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습니다. 주식시장이 활활 타오르는 불장인데 혼자서만 얼음장처럼 식어버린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투자자들이 이 산업을 버리고 탈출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금융가의 냉혹한 분석가들은 이미 등을 돌렸습니다. 경기가 풀리면 다시 오르겠지라는 희망회로 모건 스탠리와 바클레이즈 같은 거물급들은 이미 구조적 쇠퇴라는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일시적인 감기가 아니라 암에 걸려 죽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 금융위기 때보다 네 배나 더 충격이 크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더 이상 예전의 성장률을 회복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의 꼴을 보십시오. 조니워커, 발렌타인, 앱솔루트. 수십 년간 세계를 지배해온 이 주류 공룡들이 맥을 못 추고 쓰러지고 있습니다. 세계 일 위 기업 디아지오를 보십시오. 가장 든든한 돈줄이었던 중남미 매출이 곤두박질 치자 하루 만에 주가가 십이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시총 수조 원이 날아간 겁니다. 이건 투자자들의 패닉 셀링, 즉 공포에 질려 미친 듯이 팔아치운 결과입니다. 왜 월스트리트의 큰손들이 이렇게까지 과민 반응하며 돈을 빼는 걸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은 현재의 가치가 아니라 미래의 꿈을 먹고 자랍니다. 그런데 미래의 고객인 Z세대가 술을 끊었습니다. 성장판이 닫힌 게 아니라 아예 잘려나간 겁니다. 과거에 주류주는 경기가 안 좋아도 꼬박꼬박 돈을 버는 든든한 경기 방어주로 통했습니다. 하지만 그 신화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지금 주류 주식을 들고 언젠간 오르겠지 하며 버티는 건 침몰하는 타이타닉에서 구명조끼도 없이 구조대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거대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자리에 남는 건 뒤늦게 들어와 폭탄을 떠안은 개미들의 비명뿐일 겁니다. 그렇다면 그 천이백조 원이라는 막대한 돈은 다 어디로 증발했을까요? 돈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주인이 바뀌고 흐르는 물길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폐허가 된 기존 주류 시장의 잿더미 속에서 기형적일 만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두 가지 돌연변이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제로알코올과 초고가 프리미엄 시장입니다. 이 냄새를 가장 먼저 맡은 하이에나 같은 기업들만이 살아남아 떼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제로 슈거 열풍을 기억하십니까? 설탕 뺀 콜라가 무슨 맛이냐며 비웃던 사람들이 지금은 제로 콜라 없이는 밥을 못 먹습니다. 주류 시장에서 벌어지는 일이 정확히 판박이입니다. 취하지 않는 술, 말장난 같습니까? 하지만 시장은 이것을 혁명이라 부릅니다. 디아지오 같은 주류 공룡들이 미쳤다고 수천억 원을 쏟아부어 시드립, 리추얼 제로 프루프 같은 무알코올 브랜드들을 닥치는 대로 사들이겠습니까? 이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닙니다. 알코올을 팔다가는 다 굶어 죽겠다는 처절한 공포가 만들어낸 생존 본능입니다. 실제로 디아지오의 무알코올 부문 매출은 사십 퍼센트가 넘게 폭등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에다가 향신료 조금 타고 알코올 싹 뺀 다음 위스키와 똑같은 비싼 가격에 팔아먹습니다. 원가는 낮추고 마진은 남겨먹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완벽한 본기 김선달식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소비자들은 건강 챙긴다며 좋아하고 기업은 돈 챙겨서 좋은 기가 막힌 상술이 통하고 있는 겁니다.
더 웃긴 건 누가 이걸 마시냐는 겁니다. 술 못 마시는 알스? 천만에요. 평소에 술 좀 마신다는 주당들이 주 고객입니다. 술자리의 흥은 즐기고 싶은데 다음날 숙취로 머리 깨지는 건 죽기보다 싫은 겁니다. 분위기는 취하되 몸은 멀쩡하자. 이 모순적인 욕망을 놀로 시장이 완벽하게 긁어준 겁니다. 이제 무알코올은 대체제가 아니라 당당한 주류 문화의 핵심으로 격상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생존 루트는 바로 극단적인 사치입니다. 어중간한 가격에 어중간하게 취하는 가성비 술은 멸종하고 있습니다. 대신 한 잔을 마셔도 왕처럼 마시겠다는 심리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페르노리카가 발렌타인이나 로얄 살루트 같은 최고급 라인업에 목숨을 거는 이유가 이겁니다. 소득 양극화가 소비 양극화로 이어지면서 부자들은 물론이고 일반 서민들조차 맨날 먹는 소주 지겹다, 오늘은 삼십만 원짜리 위스키 깐다며 지갑을 엽니다. 결국 시장은 취하지 않거나 아니면 아주 비싸거나의 양극단으로 쪼개졌습니다. 이 중간에 끼어있는 어정쩡한 술집과 브랜드들만 소리 소문 없이 압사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기회이자 경고입니다. 당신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혹은 창업을 꿈꾸는 아이템이 이 흐름 어디에 속해 있는지 냉정하게 따져보십시오. 맹물의 향만 입혀서 비싸게 팔아도 줄을 서는 시장이 있는가 하면 제 살 깎아 먹으며 가격을 낮춰도 파리만 날리는 시장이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결국 술의 미래는 잔인할 정도로 명확하게 세 갈래 길로 찢어집니다. 첫째, 우리가 알던 대중적인 술시장. 여긴 이제 죽음의 계곡입니다. 건강 염려와 빈약한 지갑 탓에 가장 먼저 버려지는 곳입니다. 여기에 미련을 두는 건 침몰하는 배에 다시 타는 꼴입니다. 둘째, 프리미엄 시장. 여긴 그나마 생존의 길입니다. 적게 마셔도 폼나게 마시겠다는 인간의 허영심이 남아있는 한 돈은 계속 흐를 겁니다. 셋째, 제로알코올. 여기가 바로 노다지가 묻힌 기회의 땅입니다. 단순히 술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취하지 않는 자유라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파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계좌를 열어볼 시간입니다. 당신의 피 같은 돈은 지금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아직도 사람이 어떻게 술을 안 마셔? 라는 낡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좀비 같은 기업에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은 이미 시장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집행 날짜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반면 뼈를 깎는 고통으로 체질을 바꾸고 새로운 판을 짜는 기업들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부의 지도는 이미 다시 그려졌습니다. 경고합니다. 세상은 이미 술에서 깨어나 맨정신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남들 다 뛰어가는데 혼자 취해 비틀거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돈만 꽐라가 되어 길바닥에 남게 두고 싶지 않다면 말입니다.